충호형, 수미, 희원이, 다현이, 우리 광고 팀원들 만난 지가 어제 같은데 벌써 회의도 하고 촬영도 다 마치고 시간 진짜 빠르다. 다들 촬영할 때 촬영 시간 delay 될 때도 다들 힘든 내색 없이 밝게 촬영에 임해줘서 정말 고마워.
언제나 연출들이 뒤에서 챙겨주고 힘든 점은 없는지 물어봤어야 했는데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한 명 한 명 신경 써주지 못해서 미안해. 그럼에도 너무 열심히 촬영에 임해줘서 배울 점이 오히려 많았던 것 같아. 광고팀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 고생했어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뮤비디 팀원 지우 선배, 종현이, 규민이 정말 못난 연출들 만나서 고생 많았답니다. 부하하. 비도 엄청나게 맞고 탈모는 안 왔을지 걱정이 되네요. 대전 가느라 운전도 하시고 모두 촬영에 열정적으로 임해주셔서 저희가 참 미안하고 고마웠답니다. 그러니까 우리 회식 한번 할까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아마 이건 연출이 살 것 같네요. 전 이만 지민이에게로 넘기겠습니다.
다은이가 이미 한번 불렀지만 저도 우리 팀원들 이름 먼저 부르고 싶어요. 지우 선배, 종현이, 그리고 규민이까지. 하필 메인 촬영날 비가 오다니 마음이 아픈 일입니다. 저희가 우왕좌왕할 때 도와주시고 싫은 소리 안 해서 정말 고맙고 다은이가 위에서 말한 것처럼 맛난 거나 먹으러 가요. 그리고 제가 대전 갈 일이 생기면 성심당 빵이나 한 번 더 사오겠습니다. 다들 수고했고 고마웠습니다.
안녕하세요. 단편 영화 아니고 다큐 연출 엄재민입니다. 아이고, 여러분, 방연이 처음이고 저는 연출이 처음이고 이 학교가 처음이신 분도 3명이나 있었던 우리 팀. 배우도 없어지고 못난 연출 만나서 많이 힘드셨겠지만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꼭 연출하시고 자신들이 원하는 이야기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은 우리 즐거웠죠? 즐거웠잖아요. 이번은 잘 놀다 왔다 생각하고 다음을 위한 준비라고 생각합시다. 우리 팀원들 감사하고 새내기, 포디, 학보사, 농구 다들 화이팅입니다. 아자아자. 안녕.
우리 뮤비C팀! 첫 연출이라 서툰 점도 있었는데 팀원들이 도와주고 부족한 부분 채워줘서 방송제 잘 마무리할 수 있었어요. 뮤비C팀 고맙습니다. 용호 오빠 매번 카메라 잡아줘서 든든했어요. 창은 언니 막히는 부분 있으면 좋은 아이디어 내줘서 고마웠어요. 예림 언니 항상 응원하고 격려해줘서 힘이 많이 됐어요. 다슬아, 막내라 어려웠을 텐데 열심히 도와줘서 고마워. 뮤비C팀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단편 B팀에게 성은 누나 뒤에서 우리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줘서 너무 고마워. 우리 미선이는 누구보다 열심히 촬영하면서 많은 도움 주려고 노력해줘서 고마워. 1학년 한서는 현장에서 촬영 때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해줘서 너무 고마웠어.
단편 B팀 다들 촬영 때 너무 고생했고 힘들었을 텐데 열심히 따라와줘서 우리 연출들도 즐겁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 모두들 우리에게도 좋은 추억을 만들어줘서 정말 고마워.
뮤직비디오 A 친구들, 안녕 얘들아. 내 이름을 소개하지. 나는 김인권이라고 해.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목소리는 헤드셋을 끼고 마이크 앞에 앉아서 정말 라디오 DJ처럼 녹음을 하고 있어. 괜히 막 라디오 프로그램 진행하는 것 같고 막 그러네. 김인권의 별이 빛나는 밤에. 오늘의 사연은요. <laughs> 아니고 팀 구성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학기가 마무리되었네. 우리 팀원들 모두 이번 학기가 첫 방연인데 내가 알려주고 챙겨주지는 못하고 너무 많이 부탁만 한 것 같아서 마음 한켠에 항상 미안한 마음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 그럼에도 항상 이 못난 악덕 연출을 믿고 항상 열심히 활동해줘서 넘나리 고맙고 든든했어. 연출할 때마다 항상 좋은 연출 되는 법에 대해 고민을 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내가 너무 악덕처럼 우리 팀원들에게 고생을 많이 시킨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하고, 하지만 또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 그렇습니다. 네. 나의 이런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을 편지에 담고 싶지만 이런 마음들이 너무나 커서 오히려 이 짧은 편지 안에 다 담아내는 게 어렵네. 어떻게 써도 이 마음들이 짧은 편지 안에는 다 담기지 않을 것만 같은 느낌이 든달까? 점점 물음표. 하지만 나의 이 진심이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팀 구성 처음 할 때 방송제에 우리 뮤직비디오가 올라가고 거기에 적힐 우리의 이름들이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는데 나의 바람이 이루어진지는 잘 모르겠다. 나는 너무너무 잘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팀원 친구들은 어떻게 느꼈을지 <laughs> 부디 우리 팀원 친구들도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기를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을 위해 2달 가까이 달려왔는데 정말 고생 많았어 얘들아. 우리의 모험은 여기까지지만 우리의 모임은 계속되니까 앞으로도 자주자주 봅시다. 회식도 한번 해야죠. 네. <laughs> 다시 한번 고맙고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빠이! 안녕.
웹드라마 팀원 여러분에게. 우리 웹드 팀원 여러분들 안녕. 우선 한 학기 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 방송연구회 활동을 해본 팀원들도 있지만 이번이 방연 첫 활동이었던 팀원들이 많은데 부족한 점이 많은 연출을 만나서 고생이 많았을 거란 생각이 들어서 너무너무 미안해. 그래도 이번 활동이 언젠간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고 유나 언니, 하경 언니, 채연 언니, 하정이, 준서 모두가 열심히 도와준 덕분에 촬영 무사히 마칠 수 있었어. 마지막으로 웹드 삼행시 하고 끝낼게. 웹드라마 팀원 여러분, 우리 모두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인생 살자. 웹드 연출이.
뮤직비디오 B팀 안녕. 초심으로 돌아가 처음부터 인사해볼게. 21학번 안서진이야. 우리 팀 희진이, 우주, 수빈이, 은주, 넷 다 방연도 처음이고 촬영이랑 편집 둘 다 처음이라 모르는 것도 많았을 텐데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마워. 맏언니답게 애들한테 좋은 말도 해주고 이것저것 알려준 희진이, 자기가 넣고 싶은 거 직접 사진으로 정리해서 기획해온 수빈이, 촬영에 관심이 많아서 늘 앞장서서 카메라를 잡아봤던 우주, 그리고 촬영장에서 묵묵하게 불평하지 않고 따라와준 은주까지. 우리 4명이 있어서 무사히 촬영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아. 2학기에 너희가 방연해서 각자 다른 분야로 지금보다 더 멋지게 활약하면 좋겠다. 첫날 말한 것처럼 이번 학기를 너희가 알차다고 느꼈을까? 어떻게 느꼈든 다들 열심히 성실하게 해줘서 고마워. 수고했고 이제 맛있는 밥 먹으러 가자.
안녕 얘들아, 너의 연출이야. 편지를 쓰려니 좀 어색하네. 내가 대구 사람이라 이런 걸 못하거든. 뭐 다들 너무 고생 많았어. 근데 뭐 나는 개총 때 우리 팀 힘들 거라 했다? 장난이고 단편 A팀 너무너무 고마웠어. 힘든 일정에도 항상 적극적으로 참여해줘서 너무 고마웠어. 각자 내가 배정해준 업무 너무 열심히 훌륭하게 완수해주었고 우리 팀은 회의도 많았는데 항상 분말 없이 참석해줘서 너무 큰 힘이 됐어. 촬영 때도 비가 많이 오고 그래가지고 너희들도 비 많이 맞고 나도 정신이 없었는데 너희들이 열심히 참여해준 덕분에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 편지로 써보니까 너무 고생만 시킨 것 같네. 너희들한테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걸 다 알려주고 싶었는데 내가 정신이 없어서 다 못 전해준 것 같아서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뭐 너희는 되게 많은 걸 할 수 있을 거야. 이제 멋진 작품 만들 수 있을 거고. 단편 A팀 너무 고마웠어. 안녕.
한순간 사라진 클라우드 오래 기다려왔어. 담장밖 쏟아진 light 젖어있던 몸을 펴. 아직은 그저 한 줄기의 미약한 가능성이지만 흐르고 흘러 언젠가는 멀리 바다로 나가볼 거야. Say hi 다가오는 온 세상을 향해 get set. 참 몸을 던질 거야. Run, just run. It's time for life. 수면 위 빗방울같이 I'm falling down. 원을 그려 끝없이 멈추지 않으리 두드림. I'm falling down. 움푹이 패인 상처들을 또 한 번 보듬고 일어나 천 개의 물방울이 되어 결국 자락을 지나갈 테니. Say bye. 고여있던 나의 어제에게 get back. 안녕을 건넬 거야. Just run. It's time for life. 수없이 많은 길이 여기 열려 있잖아. 두려움은 흘려버려. 긴 여행 끝에 마주할 나의 미래. Just run. 뚫고 It's time for life. Everything's gonna be alright.